실제 얼마 번다고 생각하세요? 자료 조사를 하다가 조금 화가 난 부분이 메가커피 영업이익률이 뭔지 아시죠?
네네. 네. 네네네.
장사에서 남은 거 사십팔 퍼센트.
네네. 보통 이십 퍼센트, 십 퍼센트.
우리가 볼 수 있는 자료가 본사의 자료잖아요.
네, 네. 네.
그러니까 이런 각각 점주들 거를 본 게 아니고 본사하면 유통 마진이 많겠죠.
네. 네, 네.
가맹점들하고 거래를 하면서 이제 벌어들인 건데 부자재 납품하고 원두 납품하고 이런 유통 마진을 따졌을 때 업종마다 다 차이가 있겠지만 뭐 어떤 데는 뭐 십오 퍼센트, 어떤 데는 뭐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뭐 이렇게 보거든요.
네, 네. 음, 네. 네. 네.
근데 한 예를 들어서 유통 마진을 한 사십 퍼센트 가져간다.
네.
그러면 좀, 아, 저 도둑놈 새끼들 막 이러는데 메가커피는 이 본사의 영업이익률이 사십팔 퍼센트예요.
네, 네.
도대체 그럼 얼마를 뜯어간다는 거예요? 조금 가혹하구나, 점주들한테.
아, 그래서 제 기억으로는 제 메가커피 제가 일할 때 제가 아는 동생이 사장이었거든요. 전화로 많이 싸우는 소리를 많이 듣긴 했어요. 본사랑. 지금 생각해보면 계속 형 전화 한번 하고 올게요 가서 막 아, 이런, 이런 소리도 많이 들리고 창고에서 그랬던 적도 있어요.
그리고 배당을 하는데 최근에 백 퍼센트 배당을 하더라고요.
네. 네.
배당이라는 게 점주들한테 하는 게 아니고 우리 오너들한테 하는 거잖아요.
그쵸.
점주한테 이익을 사십팔 퍼센트 남겨서 우리 주주들한테 우리 그냥 예, 그러니까 백 퍼센트 우리끼리 다 남겨 먹자, 이, 이건 거예요.
네. 다단계 아니에요, 어떻게 보면? 다단계. 네.
그래서
다단계 그 맨 최정상 이제. 네.
그러니까 와, 프랜차이즈를 선택할 때도 꼭 얘기하고 싶은 게 예비 점주님들한테 프랜차이즈 본사의 말을 일방적으로 듣지 말고 자료 조사를 해보고 실제로 가맹돼 있는 점주가 있으면은 점주님들한테도 좀 물어보고 점주가 하는 얘기랑 본사가 하는 얘기랑 다를 수 있거든요.
그쵸.
그래서 많은 거를 한번 고려해보고 창업 준비를 해라 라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. 네. 정말 중요한 얘기예요.
네.
네.
저는 창업 전문가.
네. 저는 저가 커피 전문가예요.
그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거.
네.
그러면 이런 저가형 프랜차이즈를 창업했을 때 옆에서 사실 점주님들 다 썸 타면서 다 봤잖아요.
네. 그쵸. 네.
실제 얼마 번다고 생각하세요?
제가 옆에서 다 느꼈던, 보고, 보고 느꼈던 점을 그냥 있는 그대로 얘기해드릴게요. 저가 커피는 일단 날씨의 영향이 굉장히 많아요. 조금만 날씨가 따뜻해지고 이러면은 그때 매출이 막 올라요. 근데 제가 매머드 커피를 할 당시에 저희 사장님이 유월에 오픈하셨어요. 이제 오픈빨로 조금 하다가 칠월에 이제 대박이 난 거예요. 월 매출, 순수익 말고 그냥 월 매출만 거의 삼천만 원 찍었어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저희 사장님도 야 이제 곧 포르쉐 타겠다 이러고 막 기세 등등하다가 그 해 겨울이 되니까 바로 반토막이 났어요. 바로 반토막이 나고, 그리고 다시 이제 계속 이제 물결을 치다가 결국엔 지금은 정리를 하셨고 되게 수입이 안정적이지 않다.
음.
그리고 뭐 많이 벌 때는 매머드 같은 경우에는 뭐 한 달에 천만 원이지만 천만 원이 온전히 수입이 아니고 형수님이랑 같이 하셨거든요, 사장님이.
예.
그래서 와이프분이랑 같이 해서 어떻게 보면 둘로 나눠야 되잖아요.
예. 그러니까 두 분의 인건비도 들어가는 거고, 그래서 뭐 투자 비용도 회수해야 되는 거고, 뭐 이것저것 하다 보면은 예, 실질적으로는
그러니까 예, 예, 예. 그쵸. 예. 그렇게 따지면은 뭐, 예. 실질적으로는 뭐 직장인 월급 정도를 버셨, 버신 거라고 보면 맞죠.
음.
메가커피는 메가, 어떻게 보면 메가코인이죠? <laughs> 메가, 메가코인. 그러니까 메가커피가 이제 조금 이제 터지려고 할 때쯤에 딱 들어갔어요. 운이 좋았죠, 어떻게 보면. 그래서 빵 터져서 혼자 온전히 수익을 가져왔으니까 걔는 거의 월 평균 팔백에서 천만 원 갖고 왔어요. 그렇게 이 년을 하고 건물주가 자기가 하고 싶다고 <laughs> 쫓겨나긴 했어요.
어, 너무 너무 슬프다.
빽다방은 제가 일하는 그 점은 약간 판교는 제이의 여의도거든요.
그 완전 저, 전쟁터던데요.
네, 와,
거기 장난 아니더라고. 아니 근데 커피 시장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.
그때 체력이 많이 늘었어요. <laughs> 아니 카페가 여기만 여기만 진짜 맨날 아파갖고 파스 붙이고 그때 뭐 잘 벌었지만 문제는 그만큼 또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요. 조금만 힘들면 그만두고 해버리니까 돈을 많이 줘야 돼요. 시급을 막 만 이천 원, 만 삼천 원, 만 사천 원, 만 오천 원 이렇게 때려버리고. 근데 월급을 많이 받아야 하는 곳이긴 해요. <laughs> 왜냐면 진짜로 열 시간 동안 못 하는 적이 있어요. 그렇게 일주일을. 그래서 결국엔 빽다방도 인건비 빠지고 하면 월 수익은 삼천에서 삼천오백인데 많이 벌었을 때 인건비, 예, 인건비 빼고 사장님 순수익을 가져가는 건 오, 육백?
그 월 매출로 따졌을 때.
이 정도?
음, 박리다매하는 업체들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
예. 예, 예.
그러니까 그, 그만큼 많이 뽑으려 그러면은 인건비가 많이 드니까 누군가가 정말 희생하거나, 근데 나는 그냥 좀 사장 노릇하면서 오토로 돌리고 싶다?
네. 네, 그쵸.
그러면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크게 안 남는.
그쵸.
예.
그렇게 오토로 돌리면은 한 이백만 원 정도 갖고 갈 것 같은데. <laughs> 그리고 나서 그 사장들이 이제 딴 데 가서는 다 월천 번다 하겠죠. <laughs> 그쵸.
너무 부풀려.
솔직히 얘기합시다. 그리고 그 말에 혹해서 되게 창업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
솔직해집시다. 음.
그 말에 혹해서 어?
그렇죠. 음.
쟤 월천 번네 이러고 이제 그쵸. 하다가 빚만 쌓이고 <laughs> 이게 빚을 뭘로 메꿀까 하다가 이제 또 주식을 해야 되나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악순환이 되는 것 같아요.
홈페이지를 다 들어가 봤어요.
네.
각 프랜차이즈마다 다 들어갔는데 창업 비용이 생각보다 너무 저렴하게 돼 있는 거예요. 근데 이 밑에 보면은 간판 별도, 이 앞에 파사드 별도, 뭐 별도, 뭐 별도 다 별도야.
그쵸. 별도가 많아요. <laughs> 맞아, 맞아.
그런 거 다 추가하다 보면은 홈페이지에 적혀있는 금액보다 훨씬 올라가기 때문에 창업 비용이 사실 만만치 않더라고요.
네. 그쵸. 또 플러스 권리금.
아, 맞아.
네.
이런 프랜차이즈 같은 경우는 만약 좋은 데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뭐 역세권 들어간다 이런 데는 뭐 사실 무조건 권리금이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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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네. 보통 권리금 없는 데 못 봤던 것 같아요. 보통 저가 커피 브랜드에.
그렇죠. 아니 근데 뭐 좋은 자리 들어가려면 다 권리금이 있으니까 그런 게 이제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막 비용이 예, 올라가는데, 그럼 창업 비용이 보통 한 얼마쯤 드셨어요?
네. 맞아요. 그게 플러스가 되죠. 예.
그 기존의 점주님들 오픈한 거?
어, 매머드 커피 같은 경우는 거의 이억이 넘었죠. 권리금 포함해서.
권리금 한 이억이 넘었다고요?
예. 예, 이억이 넘었죠.
아, 생각보다 더 많이 들었네.
그래서 파실 때는 일억을 언저리 받았고. <laughs>
눈물 나는 얘기가 너무 많아.
그리고 메가커피는 그 동생이 되게 크게 해갖고 삼, 사억 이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.
음.
예, 예.
삼, 사억?
거의 삼십 평 됐던 것 같아요, 일 층에. 그렇게 들었고, 이제 빽다방은 빽다방이 제, 아, 빽다방이 최고네요. <laughs> 빽다방이 좀 저렴했어요. 빽다방이 일억 오천? 예, 예.
일억 오천? 어.
어, 어떻게 하다 보니까 백, 백종원 선생님 찬양하는 약간 그
음. <laughs> 그러게. 아니, 근데 뭐 사실 이런 거는 이제 제가 봤을 때 뭐 평수라든지 뭐 권리금 규모, 뭐 장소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좀 다를 수는 있는데, 아무튼 이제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대로 뭐 어떤 데를 보면 육천만 원부터 시작한 데도 있고, 뭐 많이 써놔야 뭐 한 일억 정도 써놓거든요.
예, 예. 그쵸. 여러 가지. 예. 예. 그쵸. 그쵸.
근데 절대 그, 그 금액에 실제로 창업할 수는 없다.
네. 절대, 절대, 절대.
네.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제 저가 커피 삼 대장에서 다 일해본 바리스타님을 모시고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.
예, 예.
여러분들이 정말 뭐 창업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꼼꼼하게 잘 알아보고 판단을 해야지, 이 자기 돈은 누가 지켜주지 않아요.
네.
그렇죠?
그쵸. 그쵸.
네, 그 우리 열심히 돈 벌어봅시다. 아, 갑자기 왜 눈물이 날라 그러지?
네.
돈 버는 거 너무 힘들어.
<laughs> 그거. <laughs>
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을 하든 제가 한번 물어봐서 답을 하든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을 해주겠습니다. 구독!
좋아요.
좋아요!
하트요? <laughs> 이렇게.
몸이 좀 불편하신 쌀.
<laughs>
감사합니다, 여러분.
아라비카노, 디저트, 티라미슈 마카롱. 뭐 먹을래?